안녕하세요. 혼놀사입니다. 이제 딱 이 주 후숙시킨 지 딱 이 주 됐어요. 호박. 이거 한번 잘라 볼게요. 이 칼 가져오다가 한 칼 먹었어요. 이게 딱딱해서 될라나 모르겠다. 오, 완전 기대돼요. 안에 혹시나 파리 <laughs> 알 들어가 있을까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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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오, 보이시나요? 제가 키운 거예요. 안에 다행히도 애벌레 같은 건 없네요. 한번 씨앗을 한번 파볼게요. 어, 너무 신기해요. <laughs> 아우, 팔에 힘이 없어가지고. 씨가 엄청 많네요.
이렇게 다 팠습니다. 냄새는 오! 오! 엄청 단향 나요. 요거를 집에 가져가서 랩을 씌워야 될 것 같아요. 요거 한 끼 먹고 요거 한 끼 먹고 요렇게. 어. 짠! 너무 신기하네요. 요 씨앗은 씻어서 말려서 내년에 한번 심어 보려고요. 나머지 세 개는 아직 후숙을 좀 더 시켜도 된다, 된다 그래서 후숙을 조금 더 시키려고요. 요렇게 내년에 심을 거 씻어가지고 왔어요. 여기 햇빛에 좀 말려서 이제 냉장고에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내년에는 한두 개밖에 안 키울 거라서 씨앗 지금 열세 개예요. 안녕.